현자들은 모르는 게 없다고 자부하지만 그인의 행동 뒤에 숨겨진 가치는 우리만 알지. 대국에서 버리는 패라는 건 없어. 이번 대국은 체크메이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우린 동료를 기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어 세네 시대에는 그녀의 희승을 위해 반나절 동안 모든 걸 멈추고 애도해야 할 것이오. <laughs> 고작 반나절이라니. 다들 북극은행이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하는데, 시장님의가치 가는 어째 이 냉각이나 보다 더 삐뚤어졌군. 로잘리는 이국 태양에서 운명했어. 너희들처럼 핑계나 찾으며 스네진 아이만 숨어 지내는 냉혈한 거상과 정치인은 절대 공감할 수 없을 거야. 그러니 조용히 닥치고 있어. 아이들이 울지도 모르니까. 아이 아이. 나조차도 지금은 싸우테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다고. 흐 <laughs> 어처구니 없군. 비록 명일에 털어팠지만로에파타의 희생은 여전히 아까워. 그녀의 죽음은 우리를 멈출 수 없어. 그런데 더 돌에, 스카라무쇼와 이너스마의 신의 심장은 어떻게 됐지? 사람들은 신의 영지를 이해할 수 없는 신성한 지식으로 여기지. 신의 시선을 정복한 후에 그는 새로운 한가름을 내디딜 거야. 한밤중에 광대각은 그만, 지금은, 관중이 없다네. 모든 숭고한 희생은 얼음 위에 새겨져 신의 지나야와 함께하리라. 고결한 얼음 여왕 아래 우리는 필시 신들의 권능을 차지할지니. 절대적인 안식. 이는 여왕패의 은혜이자 자비일세. 그대는 나무와 겹겹의 얼음 속에서 잠들었지만, 내 약속하실 로 살린 그 세계를 그대의 관으로 삼겠노라고. 그래 오늘 굉장히 젊어 보이네요. 알잖아. 나한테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는 걸. 그럼 전성기의 조각은 지금 어디 있나요? 흥, <laughs> 지금은 모두에게 관한 실험 속에 있지. 컬레이 <laughs> 순찰 가자. 어 네. 그레이 그래, 스승님 방금은 대체.